구독자 1000명 달성 이벤트 진행 중입니다. 구독 눌러주시고 아래 있는 번호로 숫자 문자 남겨주시면 추첨을 통해서 상품 지급해드리고 당일 급등할 만한 종목도 무료로 관점 공유해드리고 있으니까 많은 참여 부탁드리겠습니다. 이번 영상은 어거코인 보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보기에 앞서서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어거코인 거래 지원 종료일이 이제는 이틀밖에 남지 않았다. 자, 저번 영상에서도 제가 말씀을 좀 드렸었는데 어거 탈출해야 한다. 물론 이렇게 다른 거래소 쪽에 어거코인 상장이 되어 있지만 사실 업비트 쪽에서 볼륨이 92.6%다. 무슨 말이냐? 이 업비트 빼고 나면 나머지 다 합쳐도 8%가 안 된다, 거래량이. 그러면 업비트에 있는 물량을 받아주기가 어렵다. 즉 폭락이 한 번 더 나올 수 있다. 이렇게 좀 정리가 되기 때문에 어거코인 탈출하셔야 된다 말씀을 좀 드렸었고, 근데 지금 보면 물량이 생각보다 아직 다는 못 나온 것 같다. 자, 어디가 세력들이 다 못 던진 것 같다. 이틀 정도 남았다. 상폐빔 한 번 정도 나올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근데 솔직히 말씀드려서, 자, 이제 월봉, 주봉, 일봉 아무 의미 없습니다. 자, 진짜 최소 길게 본다 하더라도 4시간, 1시간, 그리고 분봉 보셔야 됩니다. 자, 가장 많이 보셔야 되는 분봉이 1분봉, 그리고 3분봉이다. 자, 거기서 하나 더 본다라고 하면 15분봉까지. 이 세 개의 봉을 보면서 캐치를 해내셔야 되고, 정말 지금 현재 기준으로 바로 꼬꾸라지기보다는 한 번 정도 끌어올릴 수 있다. 한 번 정도 끌어올려서 사람들의 좀 시선을 다시 모을 수 있다. 왜? 누군가 매수를 해줘야 매도를 할 수 있는 겁니다. 근데 사람들이 거래가 종료가 되는데 매수를 할까요? 매수를 하려면 아까도 이야기 드렸다시피 한 번 정도 끌어 더 올릴 것이다. 그때가 매도 타점이 될 거다. 자, 금액 부분 정확하게 알고 차트 부분만 알고 투자하셔도 상폐빔 나오면 잡을 수 있다 라는 말씀 끝으로 좀 드리겠습니다. 이번 영상은 좀 짧게 이렇게 말씀 좀 드리고, 내가 어거 물려 있어서 좀 상폐빔 나올 경우에 잡아보고 싶다. 그리고 좀 급등할 만한 코인들 잡아보고 싶다. 아니면 다른 코인 쪽에 물려 있어서 탈출 방법 좀 실시간으로 받아보고 싶다 하신 분들, 제가 100% 무료로 제 관점 드리고 있으니까 아래에 있는 번호로 문자 남겨주시면 100% 무료로 제가 직접 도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 영상이 정말 조금이라도 도움 되셨다라고 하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리고, 어거코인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도움 필요하신 분들 아래에 있는 번호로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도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